3억을 들여 유학 보낸 아들이 엄마인 저를 벌레 보듯 쳐다봅니다. 심지어 제가 쓰러져 신음하는데도 눈길 한 번 주지 않더군요. 미국 유학 3년, 학비와 생활비로만 3억을 쏟아부어 키운 제 금쪽 같은 아들. 하지만 그 아들이 돌아온 날부터 저는 이 집의 투명인간이 되었습니다. 취업에 실패하고 2년째 방에만 틀어박힌 아들. 어느 날 냉장고를 열었더니 청테이프로 선이 그어져 있더군요. 내 음식에 손대지 마. 말 한마디 없는 섬뜩한 경고였습니다. 어제는 제가 목이 너무 말라서 실수로 아들 칸에 있는 생수를 마셨습니다. 그때 닫혀있던 방문이 벌컥 열렸습니다. 아들은 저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. 마치 더러운 것이 닿았다는 듯이 제 손에 들린 물병을 낚아채서 그대로 쓰레기통에 처박아 버리더군요. 엄마, 그거 내 거야. 그 말 한마디가 그렇게 어려웠을까요? 그 모멸감 때문이었을까요? 며칠 전 가슴이 쥐어짜는 듯 아파 거실 바닥에 쓰러졌습니다. 접시가 깨지면서 와장창 큰 소리가 났고 저는 살려달라고 신음했죠. 방문이 열리고 아들이 나왔습니다. 그런데 귀에는 커다란 헤드폰이 씌워져 있더군요. 노이즈 캔슬링, 뭐 그런 거겠죠. 아들은 바닥에 웅크린 저를 힐끗 보더니 마치 또 술 주정부리나 하는 눈빛으로 비웃고는 냉장고에서 콜라만 꺼내 다시 들어가 버렸습니다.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저 아이에게 나는 죽어도 상관없는 완벽한 타인이구나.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. 남편 퇴직금의 빚까지 내서 보낸 유학이었는데 남은 건 산더미 같은 빚뿐이니까요. 결국 아들 몰래 이 집을 내놨습니다. 오늘 부동산에서 사람이 찾아왔죠. 그런데 아들이 중개인 앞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더군요. 유학 가라고 등 떠밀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능력 없으니 나가라고. 내 인생 망친 건 엄마야. 제 멱살을 잡으려는 아들을 겨우 말렸습니다. 한 집에 살지만 우리는 남남 아니 원수가 되었습니다. 자식 교육에 제 노후를 다 바친 결과가 고작 이 투명인간 취급이라니 제 인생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?